이번에 구입한 레이포드 캐리어 앞 가방, 제가 가지고 있는 브롬튼에다가 착용을 해봤고요. 일단 내용물이 알차게 들어가서 오늘 사용해 봤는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바람막이, 여분 선글라스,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그 타이어 바람 채울 수 있는 배터리, 펌프, 이 정도 넣고서 이쪽에는 이제 케이블 같은 거 넣고, 반대편에는 이제 핸드폰 같은 걸 거치를 해서 집어넣을 수 있고요. 이렇게 닫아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크기가 적정해서 바람도 저항을 많이 안 받을 것 같고, 장착을 했을 때 제 지금 브롬톤이랑도 잘 어울려서 앞으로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트리고 캐리어 블럭이랑 장착이 되는 부분이고요. 브롬튼에 끼웠을 때 툭 하고 잘 맞아 떨어지고요. 앞으로 브롬튼 타면서 한강 나갈 때 잘 이용해 보려고 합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